에스겔 26장 1절부터 21절 말씀 가지고 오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시자 그 주변 나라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유다, 예루살렘과 유다를 둘러싼 나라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멸망을 함부로 조롱하며 기뻐했기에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은 유다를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다가 유다의 서쪽 지중해 해변인 블레셋에서 멈췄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블레셋에서 해변을 따라 북쪽으로 올라가서 무역의 중심 도시였던 두로의 멸망을 예언하시는 내용입니다. 두로라는 이름은 바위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요새가 해안가의 절벽 바위 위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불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26장 1절부터 28장 19절까지 모두 두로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다른 데는 25장에서 짧게 짧게 여러 나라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두로에 대해서만 28장 19절까지 계속됩니다. 어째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특별히 두로의 멸망만 집중적으로 다루셨는지 우리가 알아보면서 우리는 그러한 멸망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6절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고 기뻐한 두로를 멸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1절을 때를 나타내는 말과 함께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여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서 사람의 아들아 라는 말은요, 역시 새로운 예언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을 알린 것입니다. 그것은 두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관해서 말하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어져서 내게 돌아왔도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바닷가에 있던 두로는 무역을 통해 살아가던 나라입니다. 바다에서 들어오는, 배로 들어오는 물건을 가지고 이제 동쪽에 있는 나라들에게 팔고, 동쪽에서 물건을 받아서 바다 쪽에 있는 나라에 팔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두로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나라들에게 가서 무역을 하려면 반드시 예루살렘을 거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의 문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망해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성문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대로 예루살렘을 통과해서 요단 동편에 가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되었으니까 두로는 가득 채워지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새번역은 의역해서 번영하게 되었다라고 번역했고요. 개역은 직역해서 충만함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서로 반대되는 비유입니다. 원어에서 대조되는 그림은 완전히 말라버린 들판과 사방에 곡식과 열매들이 잔뜩 쌓여있는 들판이 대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사막에서 바싹 말라버린 풀과 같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반대로 마치 뭐와 같습니까? 시편 1편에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는 말과 같이 된 겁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사막처럼 황폐하게 돼서 아무것도 없고 바람에 나는 겨처럼 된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자신들은 황무지가 된 예루살렘을 통과해서 많은 나라들에게 마음껏 장사를 해서 벌어들인 것이 자신들의 둘레에 잔뜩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번영하게 되었다는 말은 가득 채워져 있다, 잔뜩 쌓여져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들판과 잔뜩 쌓여있는 풍성한 들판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3절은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두로를 직접 대적하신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대적한다고 했습니까? 많은 나라들이 두로를 치게 하는데요. 마치 바다가 파도를 가져오는 것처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원어 그대로 직역했습니다. 바다가 파도를 가져오는 것처럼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바다는 끊임없이 파도를 육지로 가져옵니다. 그렇죠? 우리가 빌락시 해변에만 나가도 파도가 한번 와서 모래밭에 부서지다가 조금 있으면 또 오죠. 계속 옵니다. 마치 이것은 뭘 말한 겁니까? 끊임없이 그렇게 두로를 적군들이 몰려와서 치듯이 계속해서 한 번 오는 것이 아니라 오고 또 오고 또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은 파도가 바닷가의 바위를 부수듯 많은 나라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그 망대를 헐게 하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파도가 모든 것을 쓸어가듯 그 부스러기 잔해들을 다 쓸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망대가 있던 바위에는 맨 바위만 남게 하신다는 겁니다. 부서진 흔적조차 없앤다는 것은 다시 재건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무너진 성벽 위에 부서진 잔해가 파도에 완전히 휩쓸려 나간 뒤에 바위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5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두로가 바다 가운데서 그물이나 말리는 곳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웅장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지중해 상업 중심지였습니다. 두로는요. 그리고 바닷가의 절벽, 바위 위에 요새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무너져서 바다로 완전히 떠내려가 버리고 흔적도 남지 않아서 뭐만 남아 있습니까? 매끈한 바위 절벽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어부들이 그물을 펴서 널어놓고 말리는 장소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아무 방어벽도 없기 때문에 나라들의 노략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5절은 섬에 있는 요새가 그물 말리는 곳으로 완전히 파괴된 것인데 두로 사람들이 사는 육지의 마을에 방어벽이 사라진 것입니다. 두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육지에도 항구가 있고 조금 떨어진 섬에도 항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섬에 바로 요새가 있었고요. 그런데 바로 방어벽이 사라졌기 때문에 육지에 있는 두로 사람들은 보호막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6절은 들에 있는 그의 딸이라고 한 거는요, 여기 보면 해변에 있는 두로의 성읍들이라고 했죠. 그리고 밑에 뭐라고 했습니까? 히브리어로 딸들이라고 했죠. 원어는 딸들이라는 뜻입니다. 딸이란 새번역이 번역한 것처럼 두로의 성벽의 보호를 받던, 요새의 보호를 받던 두로 사람들, 그 성읍들, 마을들입니다. 그들은 그 자신들을 지켜줄 요새와 사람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적들이 들어와서 마음대로 짓밟고 칼로 죽인다는 겁니다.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7절부터 14절은 두로를 다시는 회복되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7절은 두로를 칠 하나님의 대리인을 바빌로니아 왕이라고 했습니다. 또 바빌로니아 왕을 왕들 중에 왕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왕들의 으뜸 가는 왕이라고 했죠. 개역은 열왕의 왕이라고 번역했고요. 새 번역은 왕들 가운데 으뜸 가는 왕이라고 했습니다. 원어는 왕 중에 왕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명칭은 본래 아시리아 왕을 부르던 말인데요. 새롭게 일어난 바빌로니아 왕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혼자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왕들 중에 왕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 왕들은 누굽니까? 자신이 정복한 주변 나라들의 많은 왕들의 군대를 함께 거느리고 그 왕들을 거느리고 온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패하거나 항복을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이긴 왕에게 복종해서 그 명령대로 군사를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왕들 중에 왕, 바빌로니아 왕은 다른 나라의 왕들과 그 군대들을 이끌고 한꺼번에 두로로 몰려온다는 것입니다. 말과 병거와 기병들과 큰 군대들은 느부갓네살의 군대만이 아닙니다. 많은 나라의 왕들이 그 군대들을 거느리고 느부갓네살을 도우러 온다는 뜻입니다. 8절은 6절에서 본토에 있는 딸들이 죽을 것이라는 말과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다에 있는 요새는 다 망해버렸고요. 본토에 있는 성이 공격을 받는 모습입니다. 본토에 있는 성이 어떻게 공격받습니까? 사다리를 세운다는 말은 여기서 성 높이로 토성을 벽을 쌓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토성을 쌓고요. 흙언덕을 쌓는다고 했죠. 토성을 쌓는다는 말은 그렇게 쌓은 벽을 두로의 성벽과 연결하는 통로를 놓는 모습입니다. 높은 성이 있으면 같은 토성을 쌓습니다. 그것이 사다리를 놓는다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방패를 갖춘다고 했습니다. 두로의 병사들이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방패로 방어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건너가든지 공격을 하겠죠. 그래서 9절에 보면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들이 공성퇴로 커다란 돌들을 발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공성퇴를 보셨죠? 영화나 이런 데서 보면 커다란 나무를 휘어가지고 그 위에다 큰 바위를 매놓고 줄을 풀어주면 커다란 바위가 날아가서 성벽을 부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성벽이 군데군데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무너진 성벽으로 느부갓네살들이 군대들이 올라가서 성벽 위에 있는 높은 망대도 도끼로 찍어서 넘어뜨린다는 겁니다. 성벽 위에 또 다시 나무로 세운 높은 망대가 있는데 그것을 찍어서 넘어뜨리는 겁니다. KBS의 역사 스페셜에 보면요, 당나라 군사들이 요동성을 공격하는 모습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럼 뭐가 나옵니까? 똑같이 이렇게 토성을 쌓고 연결해서 성을 점령하는 공격 방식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옛날 동양이나 서양이나 다 똑같은 모습입니다. 10절은 그렇게 해서 방어하는 두로의 군사들을 모두 무력화시킨 뒤에 무너진 벽으로 느부갓네살의 군대들이 밀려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먼저 들어간 군대들은 성문을 열어버립니다. 그러면 그 성문으로 들어가는 느부갓네살의 말들이 얼마나 많은지 흙먼지가 일어나서 뭐라고 했습니까? 덮어버린다고 했습니다. 뭐라고 했죠? 그들의 먼지에 묻힐 것이라고 했죠. 무슨 말입니까? 말과 병거들의 뽀얀 먼지가 일어났는데 그것이 그 성 사람들을 다 덮어서 마치 먼지가 그들을 덮은 것처럼 안 보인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그 많은 먼지가 일어났으면.
기병과 병거들이 많다는 거죠. 또 그 기병과 병거들이 들어갈 때 소리가 얼마나 큰지 성벽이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흙먼지가 가득한 장면과 함께 성벽이 흔들릴 만큼 요란한 말발굽 소리와 병거의 바퀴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11절은 그렇게 해서 성 안으로 밀려 들어간 느부갓네살의 기병들의 말발굽으로 모든 것을 다 짓밟는 것입니다. 칼로 내 백성들을 죽이고 견고한 돌기둥들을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사람뿐 아니라 웅장한 건물까지도 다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2절은 노략질하는 단계입니다. 다 무너뜨리면 그 다음에는 다 뺏어가는 거죠. 무역을 해서 모은 재물을 다 뺏어가고 그들의 벽들을 다 허물어버리고요. 기뻐하는 집이란 웅장하고 아름다운 집입니다. 그 마음에 드는 건물들을 다 무너뜨린다고 했습니다. 대저택들을요. 그런 것들을 다 파괴하고 돌들과 재목들과 흙들을 다 바다에 던져버린다고 했습니다. 4절에서도 나왔죠. 요새를 무너뜨릴 때 바닷물이 다 쓸어버리고 맨바위만 남는다고 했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역시 이 성 안의 사람들도 모두 건축 재료를 다 바다에다 던져버려서 다시는 재건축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13, 14절은요. 그렇게 아름답고 웅장한 도시를 다 밀어버리고 맨바위가 되게 하신 모습입니다. 그래서 13절에서는 더 이상 노랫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거고요. 하프 소리도 더 이상 안 들린다는 겁니다. 수금소리죠. 그렇게 해서 부자가 돼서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하프를 뜯으며 잔치를 벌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소리가 안 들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14절은 6절에서 맨바위가 되게 한다는 것을 다시 말하며 다시 건축하지 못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다 무너뜨렸을 뿐 아니라 무너진 건축 재료들을 바다에다 다 버렸기 때문입니다. 고대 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이곳들에 가보면 지금도 다 뭘로 되어 있냐면요, 돌로 지은 건물들의 유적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돌로 지었기 때문에 무너뜨려 봐야 나중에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재료를, 돌들을 다 어떻게 했습니까? 바다에다 다 던져버렸다는 겁니다. 다시는 재건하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말한다, 주 여호와가 선포했다라고 말하며 이 부분을 끝맺습니다. 15절에서 18절은 두로의 완전한 멸망에 슬픔과 공포에 쌓인 주변의 모든 나라들의 왕자들이 나옵니다.
15절에서 역시 주 여호와께서 두로에게 말씀하시되 라고 시작합니다. 세 가지 때문에 모든 섬들이 진동하지 않겠느냐라고 질문합니다. 모든 섬들이란 섬들뿐 아니라 해변에 있는 지역까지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첫 번째는 두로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입니다. 둘째는 칼에 찔린 자들이 내는 신음소리고요. 셋째는 두로 사람들이 살육을 당할 때 나는 소리입니다. 이 세 가지 소리가 어찌나 큰지 주변 모든 나라들이 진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면 바다의 모든 왕자들, 모든 바다의 왕자들이 해변의 주민의 왕들이 그랬죠. 이 원어의 말은요, 모든 바다의 왕자들이 그 보좌에서 내려와 조복을 벗는다라고 했습니다. 왕복을 벗는다고 했죠. 이 말은 벗는다는 말은 제거해서 던진다는 말입니다. 에스겔 11장 18절에서 우상숭배와 관련된 물건을 내던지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이 조복이나 여기서 왕복이라고 번역한 말은요, 왕이나 제사장이 겉에 입는 긴 옷입니다. 그것을 잡아 찢어서 내던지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극단적인 슬픔을 나타낼 때 하는 행동입니다. 그 다음에 수놓은 옷을 벗는다고 했습니다. 수놓은 옷은요, 속에 입은 아름답게 수를 놓은 옷은 찢지 않습니다. 이것은 벗는다고 했습니다. 겉옷은 찢지만 그 안에 있는 일상복은 벗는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입니까? 알몸입니다. 우리처럼 속옷을 다시 입은 것이 아니라 알몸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뭐라고 말합니까? 두로 근처에 살던 나라의 왕자들이, 두로의 영향력 아래서 살던 나라들입니다. 작은 나라들이겠죠. 그들이 모두가 상복 대신 떨림을 입고 땅바닥에 앉아 모든 순간마다 부들부들 떤다고 했습니다. 이 말 자체는 알몸으로 부들부들 떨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입은 옷은 상복이 아니라 두려움이라는 것을 입었습니다. 투명 옷입니다. 실제로는 알몸입니다. 그런데 뭘 입었습니까? 두려움을 옷처럼 입고 벌벌 떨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화 같은 모습이죠. 사람들이 알몸이 있으면 그 주변에 떨리는 모습을 이렇게 연필로 그려놓는 것처럼 마치 그런 모습입니다. 알몸으로 벌벌 떨면서 슬픔과 공포가 뒤섞여 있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다음에는 자기들 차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17절은 두려움에 부들부들 떨며 슬퍼하던 왕자들이 장송곡을 목 놓아 부르는 장면입니다. 그 내용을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어찌하여 망했느냐? 바다로부터 살던 성읍, 바다 위에 견고하게 세워졌던 너와 주민들, 모든 주민들에게 두려움을 주던.
이 장송곡을 보면 두로는 바다로부터 온 사람들이 살던 곳입니다. 해양민족들입니다. 유명한 성읍, 찬양을 받던 성읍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름을 날리던 성읍 그랬죠. 이것은 찬양을 받던 성읍입니다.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기에 칭송 이렇게 말했고요. 개역에서 여기서도 보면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로는 칭송과 더불어 두려움도 주던 강력한 존재였습니다. 강력한 나라가 옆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찬양하면서 칭찬하면서 또 두려워도 하겠죠. 그래서 화려하기가 어느 나라에 비길 데가 없고 또한 난공불락의 요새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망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두로의 그늘 아래서 보호를 받으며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던 모든 왕자들이 그렇게 슬퍼하고 두려워 떤다는 겁니다. 그렇게 두려워 떠는 이유는 그렇게 두려운 존재이던 두로를 멸망시킨 존재가 너무나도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 대상은 바빌론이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십니다. 19절에서 21절에는 두로를 관뚜껑이 닫힌 시체꼴이 되게 하시는 모습입니다. 19절은 여호와께서 두로를 심판하는 모습이 두 가지 그림으로 여기서 제시가 됩니다. 첫째 그림은 황폐화된 성읍입니다. 화려한 도시가 아무것도 남지 않은 황폐한 황무지가 되어 있습니다. 둘째 그림은요, 그렇게 황무지가 된 성읍을 깊은 바다에 완전히 잠겨 사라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뒤덮었던 노아의 홍수 같은 물결들이 두로를 덮어버린다는 겁니다. 근데 20절은 구덩이로 내려가는 사람들과 함께 내려가 옛날 죽은 사람들과 에게로 가게 하겠다 그랬죠. 그런데 이 모습은요, 실제로 땅 구덩이에 바다에다 잠겼는데 다시 땅 구덩이에다 던진다기보다는 바다에 잠겨버린 두로가 여자의 모습으로 비유가 됐습니다. 그 두로라는 여자는 땅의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는 것인데요. 이는 깊은 웅덩이에 물이 고이는 곳입니다. 또 옛적 사람들에게 나가게 한다고 했습니다. 옛적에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라는 뜻인데 시체를 버리는 구덩이입니다. 그곳에 내려가서 아예 살게 하겠다는 겁니다. 다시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땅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19절은 물에 잠기는 모습이지만 20절은 물속에 있는 깊은 골짜기에 잠기는 모습으로 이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면 바닷속 중에서도 더 깊은 골짜기에 집어 던져지는 모습이고요. 21절은요, 완전히 멸망시킨다고 했는데요. 패망하게 한다고 했는데 두로의 공포를 가져오게 한다는 뜻이고요. 함정에 빠지거나 덫에 걸려 꼼짝 못하고 죽을 날 기다린다는 그런 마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또한 다시는 잊지 못한다는 것은 아예 존재하지 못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세 번째는요, 함정에 빠진 위에다가 돌멩이 같은 걸로 콱 덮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의 제목을 관뚜껑을 덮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첫 번째는 물에 잠기게 하고, 그 다음에는 물속에 깊은 웅덩이에 잠기게 하고, 마지막엔 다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커다란 돌 같은 것으로 그 위에다가 눌러넣어버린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들을 찾아도 다시는 영원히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덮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세 단계의 점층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깊은 물에 던진 거고요. 깊은 물 중에서도 더 깊은 바다 골짜기에 던진 것이고, 그 위에 골짜기를 돌로, 무거운 돌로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아무도 두로를 만날 수 없고 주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무도 바꿀 수 없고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상한 것은 예루살렘과 유다 주변의 다른 나라들의 심판은 간단하게 다루었는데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집중적으로 다룬 것은 특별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27절도 28장도 29장 계속해서 두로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것은 자신들의 경제적인 성공에 대한 교만한 확신 때문일 것입니다. 경제적인 성공으로 막대한 부를 소유하게 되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양이나 서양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한다면 두로는 바닷가의 절벽에 있는 난공불락의 요새를 갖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정반대가 되게 하겠다는 거죠. 난공불락 요새, 바위 절벽 꼭대기에 있는 높은 요새 같은 두로를 그냥 깊은 바다 골짜기에다 집어넣고 커다란 돌로 막아버리겠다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의지했습니다. 두로는 자기들의 힘을 의지했고 재물을 의지했습니다. 이웃의 멸망을 보며 박수를 치고 기뻐한 것은 두로나 주변 나라들이나 똑같습니다. 모든 나라에게 멸망을 선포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복수를 해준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예언은 각 나라 사람들에게 전하게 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계속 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뭐라겠습니까? 그쪽을 향해서 얼굴을 돌리고 전하라고 했는데 청중들은 누굽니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왜 그쪽으로 돌리라고 합니까? 그쪽에 있는 나라를 향해서 말한다는 것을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이방 나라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에스겔이 유대 주변 나라에 가서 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듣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는 그들과 같이 주변 나라들이 어려움 당했을 때 박수치며 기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그들을 따르며 그들과 같이 우상숭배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히 두로를 이렇게 자세히 다루며 멸망을 선포하신 것은 두로처럼 자신의 힘과 재물을 믿고 교만해지지 말라는 겁니다. 재물 때문에 교만해지는 것이 가장 크기 때문에 두로에 대해서는 이렇게 길고 자세하게 다룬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두로처럼 완전히 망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역사를 보면 강력했던 알렉산더의 제국이 멸망했고 로마 제국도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다 정벌했던 징기스칸의 나라는 지금 우리나라의 한 경상남북도 정도 인구도 안 되는 작은 인구로 한쪽 구석에서 살고 있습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불리던 영국도 이제는 초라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날은 두로와 같은 나라는 미국입니다. 그러나 미국도 영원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들의 힘을 의지하며 이웃의 멸망을 조롱하던 이들은 세상에서 아무리 강한 존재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들의 힘과 재물을 의지한다면 모두 다 두로처럼 완전히 멸망시킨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 나온 두로를 향한 경고의 의미입니다. 우리 각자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돈이 많고 높은 지위와 권력이 있고 높은 명예가 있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웃의 멸망을 조롱하며 기뻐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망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들을 따르던 모든 이들도 슬픔과 두려움에 압도되어 어쩔 줄을 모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도 다른 사람의 환난을 받을 때 자신에게 주신 경고로 삼으며 불쌍히 여기지 않고 조롱한다면 역시 모두 완전히 멸망하게 하신다는 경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의 불행을 이용하여 이익을 얻고 조롱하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려움 당하고 있는 원수들이라도 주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그래서 예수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 명령에 따라 우리가 돌봐주고 낮아지고 겸손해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언제 걷어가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언제 걷어가고 우리도 똑같은 심판을 하실지도 모른다는 경고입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재물의 유혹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